와요. 지는 연보라 동생. 진보라.
저는 진보라 동생, 아니 진보라 언니, 연보라예요.
빨리 가버리는.
저희가 오늘은 아니 시프트가 왜 안 켜지냐?
어? 뭐야?
잠시만요. 삐.
여러분, 제가 아까 엄, 아, 아크 걸려해요. 아크. 엄크가 아니고 아크예요. 앞으로 문 열어주기만 해요.
아크가 뭐야? 편하구만요, 너는. 난 힘들어 죽겠는데.
아, 무섭네, 이거.
갑시다. 가자고.
가자.
응.
아꾸만요. 언니 왜 그래요? 그렇게 살지 마요. <laughs>
아니.
제가 조용하라. 뭐 하는 거예요? 오, 치즈, 치즈.
하이.
가자.
응.
가자.
아, 빨리 와.
들어가자.
막다른 길인 것 같지? 응? 아니야. 맞네. 아, 깜짝.
오씨. 나도, 나도 치즈. 뭐야, 왜 이렇게 흔들려? 치즈. 치즈 안 먹어요.
무슨 소리야? 치즈 다섯 개 남았어, 우리. <clears throat>
아빠. 가자. 가자.
저희가, 저희가 드디어 일로 왔구만요. 왜 안 되냐? 어, 깜짝이야, 씨.
이건 왜 일 인칭임?
이거 원래 일 인칭이야.
일 인칭 겁나 못하는데.
비켜봐. 나 먼저 할래. 이사팔삼이야.
어?
이사팔삼.
이, 삼.
이사팔삼. 여기 있는 거 삼팔사이 이거 거꾸로 하면 돼.
아, 오케이. 이, 사, 삼, 팔?
아, 아.
이, 팔, 이, 잠깐만. 이, 사, 팔, 삼?
아, 잠시만. 그냥 그대로 해. 삼, 삼팔사이.
아, 오케이.
아, 잠시만. 아닌 것 같아. 나 잘못 눌렀나 봐. 빨간색 눌렀어, 아까.
어, 나 열렸어.
아, 맞지?
응.
거꾸로 한 거. 아, 그냥 하구나.
삼팔사이 아니야?
완전 좋아.
왔어.
그러니까 나 하고 싶어. 나 사줘.
어?
나 저거 사줘.
언니, 여러분, 저희, 저희가 이제 방종을 해야 될 것 같구만요.
저희는 이제 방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시바유.